제가 고수를 캐다가 놀라운 점을 발견했어요. 작년 가을에 어, 우리가 호박잎을 다 갈았잖아요. 이 호박잎을 갈은, 갈은 그 밭입니다. 우리는 호박잎을 버리지 않고 다 파쇄기로 파쇄해서 거름을 쓰, 쓰죠. 그 작년에 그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고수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잘 컸습니다. 엄청 컸죠. 근데 밑에 보면은 이 지금 호박 그 줄기가 다 밑에 지금 엉켜 있어요. 얘가 이걸 거름으로, 이걸 거름으로 먹고 이렇게 큰 거죠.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게, 이게 호박 줄기입니다. 이 안에서 거름과 유기물을 다 먹고 지금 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뿌리를 한번 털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호박이 자, 이렇게 하나 꺼내 놓고, 네, 뿌리가 지금 어, 고수를 아시는 분은 지금 보시면은 틀린 게 있을 거예요. 고수는 보통 뿌리가 이렇게 잔뿌리가 이렇게 많지 않고 잔뿌리가 많이 나오기 전에 이제 수확을 하는데요. 물론 잔뿌리가 많이 나오면은 고수는 뽑기가 힘들어서 어, 작업하기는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뿌리들이, 잔뿌리들이 엄청 활성화가 돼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은 밭이 좋다는 거죠. 땅이, 땅이 거름기가 많다는 거죠. 저는 어, 밭에 지금 비료를 특히 넣지를 않습니다. 다른 화학 비료는 밭에, 바닥에 뿌리지 않고, 특히 농사 끝물에 호박 끝나고 비료는 안 뿌려요. 이제 단, 단지 이 호박 줄기를 파쇄해서 넣은 것 뿐입니다. 이렇게 잔뿌리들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제가 작년에 호박 줄기를 파쇄해서 넣을 때 병이 옮겨가지 않나, 그 호박에 남아있던 병들이 내년에 또 호박에 옮겨가지 않나 그런 염려도 하셨을 겁니다. 어, 벌레와 균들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파쇄하면은 병이 옮겨가겠죠. 하지만 병 방제를 평상시에 어, 저희 영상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방제를 잘 해놓은 상태에서 나무가 건강한 상태, 건강한 상태에서 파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어요. 이게 밭에 보시면은 지금도 이런 하얀 잔뿌리들이 지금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잔뿌리들이 엄청 많다 보니까 보세요. 한번 보실까요? 이런 잔뿌리들이 이게 많다 보니까 애들이 건강한 거죠. 건강하고 어, 빨리 컸어요. 제가 생각보다 애들이 빨리 커가지고 제가 설 전에 작업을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 빨리 커서 설 전에 작업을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바닥에 지푸라기들이, 지푸라기가 아니라 호박 줄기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보세요. 뿌리가 엄청 이렇게 잔뿌리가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이나, 아, 오이 같은 거는 일찍 걷으니까 안 되겠지만 호박이나 그런 줄기를 보통 밖으로 빼놨다가 어, 봄 되면 태워요. 어, 병충해 방제를 위해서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때로는 밭에 갈아 넣어서, 예, 어, 밭에다 놓고 노타리나 쟁기를 쳐놓고 밭에다 겨울에 묵히면은 이, 어, 거름 대용으로 아주 좋은, 음, 퇴비로 쓸 수 있는 그런 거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잠깐이나마 제가 작업을 하면서 고수 작업하면서 어, 지푸라기, 어, 호박 줄기에 이 거름이 제가 이렇게 보고 고-, 호박 줄기가 거름이 된다는 것을 제가, 어, 여러분께 직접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보세요. 특이한 현상이죠. 지금 잔뿌리에서 더 굵은 뿌리가 밑에서 나기 시작해서 나, 납니다. 잔뿌리가 있고 잔뿌리가 있으면서 끝에가 줄어 적어져야 되는데 보시면은 끝이 더 굵어졌죠. 잔뿌리보다 시작점보다 끝이 더 굵어졌어요. 네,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땅속에 그 영양분이 영양분 역할을 많이 한다는 거, 그거 꼭, 어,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호박 줄기를, 어, 올해, 올 가을에는 버리지 마시고, 어, 거름으로 재사, 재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고 생각해 보시면은 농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